걸 보실 수 있는데 시간이 한 15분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좀 짧게 말씀을 드리고, 저는 지금 목동에 와 있습니다. 목동에서 지금 했던 그 현대백화점에서 우리 하브루타하고 학군에 관련된 강의를 좀 진행을 했고, 또 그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하고 같이 이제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목동은 사실 그 학군 부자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대치동이나 목동이나 분당은 주변에서 계속 좋은 자원들이, 지금도 아까 이 신길 뉴타운의 영재인데 지금 이쪽으로 올라 그러네요. <laughs> 참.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공부 잘하는 아이들 거의 다 뭐 좀 한다 싶으면 여기 계속 있어야 될까? 또 그런 고민도 있는 거죠. 너무 아이가 지금 빨리 치고 나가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반에서는 지금 너무 쉽고 흥미도 없고 그러면 이런 아이들은 좀 더 영재 대비학원 같은 데 보내서 본인들의 좀 보통 교육학적인 효과가 높은 게 I+1이라고 그러잖아요. 자기의 수준보다 하나 정도 어려운 수준, 그런 걸 좀 해줘야 되는데 지금 일반적인 평범한 교육과정한테는 얘가 좀 맞지 않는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좀 옮겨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저는 그게 이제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건데, 만약에 그런 질문 한번 던져볼까요? 유태인이라면 어떻게 할까? 아니면은 심 선생님이라면 지금 어떻게 하시겠는가? 이렇게 좀 생각한다면, 저는 입시 전략적으로 보면 신길 뉴타운에 남아서 중학교 때까지 좋은 내신적인 좀 그런 부담, 공부 부담을 더는 거죠. 목동으로 오게 되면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과잉사 교육으로 달릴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그 안에서 경쟁하는 거는 좋은데 너무 지나치게 쓸데없는 것도 많이 시킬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1시, 2시까지 뭐 숙제를 하고 그런 그 학원 내에서 있는 무슨 경진대회 같은 걸 또 나가고 뭘 시키고 준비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진이 빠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그걸 이제 잘 견디고 살아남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이 이제 소위 말하는 그 유명한 학원들의 그 리스트에 명예의 전당에 오르고 이제 뭐 영재고를 갔느니 뭐 자사고를 갔느니 그 이름을 남기고 그런 아이들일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아이들, 그러니까 지금도 보면 오늘도 조금 전에 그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지금 그 구체적인 사례이긴 하지만 지금 명문학군에 있어서 초등부터 계속 다녔는데 굉장히 힘들어지는 또 그 고비가 오는 경우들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중학교 어머니들 아니면 또 고등학교 레벨에서는 더 힘들 수 있어요. 우리 이은남 선생님 책 보셨나요? 엄마 반성문? 거기는 어렸을 때부터 뭐 계속 타이트하게 엄마가 훈련하고 잘 따라와서 특목고 자사고까지 갔는데 고등학교 때 그냥 가출을 해버리고 완전히 아이가 자빠지는 형식으로 나오니까 이게 모든 게 다 무너져버린 케이스잖아요. 그들의 진로를 다시 한번 그 처음부터 다시 출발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해서 그 길을 찾아갔던 경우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런 경우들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아이가 자기 말대로 잘 따라온다고 너무 그걸 자랑하지도 말라고 우리 박혜란 선생님이 얘기를 하거든요, 사실은.
이게 애를 잘 키웠고 못 키웠고는 결국은 그 아이가 자라고 그다음에 사회에 나와서 어떤 업적을 이루고 나중에 묘비명에 뭐가 쓰이는가 그걸 봐야지 사실은 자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때까지는 부모는 사실 자기 자식 자랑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이게 히틀러 엄마는 어땠겠어요? 제가 자주 뭐 듣는 얘기. 총통될 때까지는 좋았겠죠. 총통되고 난 다음에 그런 역사를 하고 그렇게 했는데 그러면 내가 정말 자식 잘 키웠다고 그렇게 히틀러 어머니는 얘기할 수 있을까요? 또 어떤 초반기에 때는 별로 그렇게 두각을 나지 못했다가 이제 인류에 많은 공헌을 하고 저기 한 거였으면 내가 애를 잘못 키웠는데 이렇게 했다고 또 말할 수 있는 걸까요, 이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사실은 좀 이제 큰 그림과 빅픽처를 좀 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고요. 만약에 제 아이라면 저는 만약에 이 아이가 굉장히 탁월한 아이면은 지금 목동 쪽에 와서 바로 강한 경쟁을 사실 붙는 것보다 오히려 본인이 더 좋아하고 잘하는 건 뭐 영재원 같은 뭐 프로그램 같은 것도 있을 거고 학원만 뭐 목동으로 좀 다니게 한다거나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전략적 선택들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제 아이라면 저는 우리 제가 책에도 썼지만 저는 인지교육에서 뭐 이렇게 똑똑하고 잘하는 건 저 별로 관심 없거든요. 인성이 뛰어나고 인격이 뛰어난 아이가 되고, 유태인들 같은 경우는 영재라는 개념이 없어요. 이건 탈무드 자체가 너무 방대하고 그 수천 명의 랍비들이 그 같이 토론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영재는 뭐죠? 그 나이 또래보다 계산이 빠르거나 암기력을 더 잘하거나 약간의 재능이 더 있는 애들 영재라고 하잖아요. 너무 그 주목을 일찍 받기 때문에 너무 탁월한 거 아니면 안 하려고 그래. 그리고 그 부분에 좀 어려운 과제가 붙고 자기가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아예 그냥 포기를 해버리고. 그래서 이제 영재였는데 나중에 영재 함정에 빠져서 비범 이하를 결과를 나타내는 결과들 너무 많아요. 이게. 근데 그런 부분에 있는 얘기들은 얘기가 안 되는 거죠. 그 영재로 해서 빵빠레 보고 어렸을 때부터 영재를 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잘 됐다는 케이스만 얘기를 하지. 그래서 제가 우리 자녀교육서 강남에서 서울대 가는 많이 가는 진짜 요구에서도 얘기를 했잖아요. 이게 강남에서 실패한 엄마들은 조용하다. 뭔가 그게 그렇게 해서 뭐 초반에는 성과가 나타나다가 나중에 그렇게 안 좋은 결과가 나타나고 그러면 그 부분에서 아, 우리 애는 이렇게 했으니까 하고 그런 거 쓸데없으니까 뭐 하지 마세요 이렇게 동네방네 떠다니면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할까요? 예? 이 내려오는 거죠. 그런 부정적인 케이스들은 reporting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냥 막 달려가지고 뭐 했다, 그다음 이 레벨에 뭐를 하고 엄마 이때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뭐 이런 얘기들만 그냥 막 남아 있는 거죠, 사실은. 그런 게 또 그 거품을 만드는 거고. 그래서 오히려 저는 차라리 그렇게 그전에도 우리 굉장히 그 유명한 아주 영재급 아이가 있었는데 그 아이 부모한테 제가 그렇게 권해요. 우리 탈무드식 역사 토론에 와서 유태인처럼 그렇게 깊이 있게 공부하고 우선 기술은 좋고 애가 머리는 똑똑한데 왜 기술을 해야 되는지, 네가 그 똑똑한 머리로 해서 이 사회에 어떻게 공헌을 하고 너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거부터 먼저 답을 찾아야 되는 거 아닌가?
그거를 초등학교 때 다른 뭐 그런 재능적인 거는 영재원이 도와줄 수도 있고 학원도 도와줄 수도 있고 많은 걸 도와줄 얘기를 하면서 아이하고 소통하고 그걸 먼저 해줘야 되는 게 아닌가? 제가 제 아이가 영재라면 저는 그렇게 키울 거거든요. 그리고 또 대학적인 측면에서도 이렇게 명문학군에 대치동이나 목동에 와가지고 뭐 경쟁하지 않으면 힘들 것 같지만 원래 전략적으로 보면 그런 약간 외곽에 있는 그쪽 일반고에서 최상위권 하면서 서울대 그 지역의사 전형을 노린다든지 뭐 아니면 뭐 의대라든지 뭐 이게 수능이나 내신 부담이 덜어지니까 지금 숙명여고 내신 사태 보셨잖아요. 그런 치열한 100위권 학교들은 내신 경쟁이 너무 치열하기 때문에 한 과목도 소홀할 수가 없고 뭔가 전략적으로 자기 그 힘 조절이 안 돼요, 이게. 모든 걸 다 달려야 되고 그 다 달릴 수 있는 체력과 정신력이 되는 애들만 버티고 남는 거고 나머지 뭔가 전략적 판단을 해야 되는 아이들, 힘 조절을 해야 되는 아이들은 중간에서 그 뭔가 안 된다고 느끼고 조금 좌절감을 느끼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러면 오히려 좀 여유가 있는 지역에서 나와서 할 수 있는 전략을 해볼 수가 있겠죠. 아까 우리 학군적으로는 동탄에서 분당으로 가는 인원은 많아도 분당에서 동탄으로 가는 인원은 적다고 그랬잖아요. 그 적은 인원 중에 한 우리 저희 아는 지인 중에 어떻게 했냐면 분당으로 이제 그래서 동탄에서 공부를 잘하는 거예요. 그 초등학교로. 그래서 한번 분당으로 가서 한번 해봐야겠다 해서 분당에서 최고 그 경쟁이 센 그 중학교에 배정을 받아가지고 이제 1, 2년을 해보니까 애가 너무 자존감이 떨어지는 거예요. 나는 잘하는 애들 너무 많고 뭐 이런 좀 생각이 들고 또 내신 경쟁이 너무 치열하고 그러다 보니까 애들 쓸데없는 엄마가 보기에도 쓸데없는 공부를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 책 읽을 시간도 없어. 본인이 좋아하는 주제에 대해서 이렇게. 그래서 전략을 바꿨어요. 다시 동탄으로 유턴을 해가지고 좀 내신 부담을 덜고 그 남는 시간에 영수 선행을 조금 그 양적 선행이 아니라 질적 선행 할 수 있도록 수학도 조금 이 문제도 이렇게도 풀어보고 저렇게도 풀어보고 좀 그런 깊은 사고를 할 수 있는 그런 걸 하고 주말에는 대치동으로 딜리버리 하면서 그 좀 과고 영재고 대비 그걸 시켰거든요. 그렇게 해서 지금 내신 뭐 과학하고 그쪽 A만 받으면 수학하고 그걸 A만 받으면 되니까 그렇게 수월하게 하고 본인이 또 재밌는 책도 더 보고 그다음에 그 공부도 하고 그래서 뭐 현실적으로 세종 영재고를 갔어요. 세종 영재고가 서울 영재, 인천 영재에서 뭐 거의 뭐 top 3, 4 안에 드는 지금 영재고라고 할 수, 그때 경쟁력이 굉장히 셌던 때인데 그렇게 해서 갔거든요. 그러니까 최상위권들은 이런 전략적 선택을 해요. 근데 이제 자꾸 대세를 따르는 분들을 보면은 이게 내공 없이 그냥 애매한 상위권들은 그냥 이 길밖에 없다라고 하는 좀 생각을 하는 수도 있으니까 좀 더 상황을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또 그 과정 중에서 과연 누가 선택을 했느냐.
공부는 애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아이의 목소리가 반영이 됐느냐. 이게 이런 게 이런 게 있다라는 걸 알려줄 수가 있겠죠. 근데 그런 부분들은 사실은 아이들이 소통의 그 장만 말해주면 이미 다 신호를 하나하나씩 보냈거든요. 보냈는데 많은 경우에는 엄마나 아빠가 묵살을 하거나 아니면은 대안이 없어. 다른 건 나 엄마 아빠도 잘 몰라. 그러니까 이 방법밖에 없어. 이렇게 했던 경우들이 상당히 많다가 이제 나중에 터지는 경우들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저는 공부는 애들이 하는 거니까 이러이러한 게 있다라는 건 알려줄 수가 있겠죠. 근데 그 부분의 선택은 네가 하고 책임도 네가 져야 된다. 좀 더 그렇게 아이를 좀 강하게 키우면 좋겠고요. 저는 너무 인지의 목표를 두고 그러면 만약에 그 인지가 안 됐을 때 그렇게 영재로 치고 나오고, 아까도 우리 중고등학교 때 초중등 수학, 유초등 수학까지는 잘했다가 중등에서 꼬꾸라지는 애들이 반 이상이에요. 그리고 또 중학교 때까지 내신까지 인수분해까지는 뭐 따라왔다가 나중에 지수로고 삼각함수 가서 스스로 생각하는 수학이 되고 그랬을 때 꼬꾸라지는 애들이 또 반 이상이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이게 뭐 인지적인 성과가 너무 빨리 나왔다고 그렇게 막 좋아하고 뭐 이 길이면 이제 가면 된다 그렇게 생각할 필요도 없는 거고, 또 그게 좀 늦게 나왔다고 그래서 그 유튜브 영상 하나 보세요. 거기서 아주 재밌는 대목이 나오는데, 우리 그 김은정 선생님 아들이 그 굉장히 성실하고 이제 그런 편인데 피아노를 시켰대요. 근데 피아노 이제 잘하고 그러니까 좀 더 열심히 하고 동기부여가 되는 차원에서 그 콩쿠르 대회 같은 데 좀 나가보라고 그 얘기를 했대. 근데 얘는 무대에 서는 걸 굉장히 약간 공포가 있어. 나가기 싫어하는 거야. 도 이제 잘 뭐 성실하고 그러니까 나중에 그런 대회 같은 데 나가보라고 했더니 역시 그 미술 대회도 싫다는 거야. 그리고 남 가서 주목받고 막 이런 거 싫다는 거야. 그래서 아, 얘는 그렇게 뭐 스스로 혼자 성실하게 하는 걸 이제 좋아하고 남들 앞에 서고 그러는 걸 싫어하는 거구나. 그거의 기질을 인정하고 그냥 포기하겠다 내려놨는데, 갑자기 얘가 학교 갔다 오더니 로봇 그 경진대회 <laughs> 나가는 거 자기가 학교 대표로 나가게 됐다고 그거 지금 선생님하고 다 얘기하고 나가는. 그래서 엄마 물어봤대. 너 어디 나가서 대회하고 그런 거 싫어하잖아. 그랬더니 아니, 로봇은 그래도 재밌을 것 같은데 이러더라는 거야. 이거 뭔가 보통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아, 얘가 그러면 발표력이 떨어지고 그냥 성실히 하는데 그런 애라고 딱 고정을 생각했는데 얘 스위치가 피아노나 미술에서는 열리지 않았는데 로봇에서는 열린 거예요. 그 인지 공부도 마찬가지라고 생각되거든요. 학교에서도 학원에서도 뭔가 아니 열렸다가 지금 자기는 과학고등학교를 가고 싶은데 뭐 성적이 안 돼가지고 이거를 못 갈 수 있는 상황에서, 그럼 엄마 나 과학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수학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학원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뭐 과외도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 그렇게 좀 동기부여가 된 상황에서 스위치가 열리면 이게 확 올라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그 교육 환경에서는 그거를 못 기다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어제에서의 얘기도 그렇고 지금 여러 가지 말씀하신 고민의 문제도 뭐냐면은 소통의 장이 있느냐는 거예요. 애가 그 소통이 그냥 너 어떻게 생각해? 네 생각은 그래도 엄마가 생각해 이렇게 해야 돼. 이런 식으로 끝나면 안 되는 거죠. 얘가 무슨 얘기를 해도 다 받아들여주고 또 그 부분이 실행될 수 있는 그런 장이 있다 그러면 약간의 시행착오가 있다고 그래도 다 자기 길을 아이들이 찾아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주변이 너무 막 달리고 다들 뭔가 하고 있고 이런 부분이 너무 경쟁이 좀 치열하니까 그런 부분에 노이즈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 노이즈가 없는 가운데서 좀 소신 있게 기르려면 아까도 말했지만 내공이 있어야 되고 좀 공동체가 있어야 되고 좀 그런 환경들을 해야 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다음에 좀 구체적인 얘기를, 그러니까 아까 전학을 두려워하는 경우 같은 경우도 뭔가 좀 점진적으로 하나하나 해볼 수가 있어요. 이런 게 이런 게 있다라는 걸 알려주고, 아니면 대치동으로 가야 되느냐, 분당으로 가야 되느냐 이런 고민을 하는 과정한테도 그런 거 많이 얘기를 해주거든요. 우선 한번 부딪혀 보라고. 부딪혀 봐서 우리 전세로 가서 한 1년만 가서 있어 보자. 있어봐서 네가 적응하는지 안 되는지 하고 안 되면 돌아올 수 있는 B 플랜이 있어. 우선은 한번 해보고 안 됐을 때 어떻게 해야 되나 B 플랜을 세워놓고 그런 한번 자꾸 걱정만 하고 이렇게 하면 될까 이렇게 하는 것보다 한번 해보는 것도 방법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저러한 점이 염려가 되는데 목동에 와보니까 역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긴다. 그러면 다시 우리는 그러면 유턴할 수 있고 전세로 원하는 집을 뭐 전세를 주고 2년 정도만 오인다고 생각하고 뭐 그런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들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선 너무 걱정만 하기보다는 한번 B 플랜을 갖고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다라고 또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사 문제 같은 경우 이제 큰 대단지 아파트 강동구에 생겼습니다. 이제 재건축들이 많이 되고 그러는데 이제 같은 단지 내에서도 학교가 이제 나눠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이 부분도 저는 상당히 마이너한 문제로 보거든요. 많은 분들은 이제 다 많은 학생들이 가고 그런데 이제 사실 좋아할 수 있잖아요. 지금 이제 세종시 같은 경우도 제가 갔더니 그 세종시에서 가장 큰 중학교의 그 교장 선생님이에요. 근데 13반, 14반 과밀학급이에요. 다 여기 선호되는 저기 학교 막 그러니까 이분이 그 교장 선생님 무슨 말씀을 했냐면 애들 얼굴 파악도 안 된다고. 선생님들하고 뭐 이렇게 얘기하려고 그래도 너무 이게 의견이 다양하고 그래서 뭔가 새로운 정책이나 뭐 이렇게 교육적 시도를 해볼 수도 없대. 그냥 그런 행정적인 문제 이거 뒤치다꺼리 하느라고 바빠가지고 딴 걸 못 한대. 옆에 근데 지금은 5, 6반 있는 그 중학교 가서 훨씬 더 많은 주의나 관심을 받고 뭐 그렇게도 할 수 있잖아요. 제가 일원동 가서도 그걸 느꼈거든요. 일원동은 약간 아파트 단지가 있고 약간의 빌라촌이 있어요. 그 빌라촌 쪽으로 배정되는 좀 초등학교도 하나 있거든요. 근데 이쪽 아파트 단지 선호되는 완전히 과밀학급이고 거기는 지금 한 반에 15명, 20명이야.
그럼 저라면 사실은 저는 경험도 하고 같은 뭐 저기 그런데 뭐 경제적으로 좀 낮을 수도 있는 그 뭐 균질하지 않을 수도 있죠. 그럼 그런 경험도 해야죠. 아까 말씀 홀리 디스카운트도 생기고 같은 서울에 사는데 가정형편이 어려운 집안들도 있는 거고 이런 걸 좀 다양하게 좀 봐야지 안목도 넓어지지 않겠어요? 근데 다들 대세적으로 그렇게 따르는 게 저는 그렇게 뭐 바람직하고 그 아이의 앞으로의 미래나 스토리 교육 차원에서 그게 좋을까? 저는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잘 됐다. 그런 좀 적은 학교고 학생들이 많이 몰리지 않고 좀 시설은 좀 안 좋을 수 있지만 그런 데서 좀 다양한 경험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것도 좀 좋게 받아들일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아파트 가격이 어디가 더 많이 오르느냐 <laughs> 차원은 이제 다른 문제죠. 그거는 대세를 따라야 되는 거죠. 대세. 그거는 만약에 그러면 둘 중에 하나를 팔고 다시 산다 그러면은 많은 대전과 그런 몰리는 그쪽에 가야지 전세도 이제 떨어지지 않는 거고 뭐 이렇게 구할 수 있으니까 그 점은 이제 고려를 해야 되는데, 근데 그래서 투자는 대세를 따르고 교육은 소신을 지켜라 라고 얘기하는 게 이제 그런 맥락이라고 볼 수 있고요. 과천은 사실은 그 안에 그 자연육아, 숲육아 하는 데도 굉장히 많고 발도르프, 청계 발도르프 학교 그쪽으로도 또 가는 학생들도 있고 그래서 다양한 그런 자연교육적인 시도가 되는 지역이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많이 올랐어요. 거의 지금 그 거의 중강남 저기 특목고도 거기 있기는 하지만 평촌학권 쪽으로 편입이 되고 이렇게 서울 쪽으로 오기에는 좀 너무 멀어요. 그러니까 와서 또 그 서초로 가거나 뭐 저기로 가야 되는 거, 그리고 또 사당이나 아니면 그쪽 라인이 그렇게 학군적으로는 좋지가 않기 때문에 결국은 다시 서초나 또 대치동으로 가야 되는 그런 고민이 있고, 그래서 뭔가 이게 그 과천이 서울 쪽의 학군으로 또 가기도 애매하고 또 범평촌권 학군이거든요. 그래서 학군적으로도 또 인구 자체가 학군적으로 뭔가 평촌을 능가해서 이렇게 올라가기는 좀 쉽지 않은 좀 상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초중고를 쭉 거주하면서 실거주 투자까지 해서 아파트 직급까지 오르는 여러 마리 토끼를 잡기에는 사실은 쉽지 않은 지역이에요. 그래서 보통 이게 지금 보통 그런 이주나 이렇게 고민이 되면 우선순위를 분명히 정하라고 그러죠. 우선순위는 사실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포기의 문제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쭉 다 적어보고 내가 포기할 수 있는 거 그거부터 하나하나 좀 제껴 나가고 가장 남는 하나 두 개. 아파트가 주가 오르는 게 뭐가 중요해요. 근데 관악산은 우리나라에서도 산의 정기의 기운이 제일 좋은데 관악산에 올라가서 그리고 또 그 야생화 단지에 줄타기 할 수 있는 데가 있어요. 그 우리 지금 자연건강법 실천하는 그 팀들은 거기 가서 애들 줄타기 연습시키고 그러거든요. 몸을 이렇게 좌우로 균형하게 만들고 태권도나 발레가 좋다는 게 그거거든요. 자꾸 몸을 불균형한 상태로 만들면 뇌에 끊임없는 자극을 주고 잔근육을 늘려주기 때문에 뇌 발달에도 굉장히 좋아요. 어렸을 때. 그래서 등산, 관악산 등산을 많이 하고 거기 야생화 단지 같은 데 줄타기 같은 것도 하고 줄타기도 배울 수도 있어요. 거기 전통문화 전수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런 교육적인 가치, 자연적인 가치 그거 하나만 보고 나는 아파트 뭐 저기는 별로 관심이 없다 이렇게 좀 집값이 오르거나 안 오르거나 이렇게 하면은 뭐 쉬운 결정이 될 수 있는 거죠. 근데 거기다가 또 그러면서도 좋은 대학 이렇게 이걸 또 붙이면은 또 다른 또 고민들이 여러 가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답이 어느 정도 됐나요? 전체적으로? 그러면 전체 좀 얘기는 이걸로 하고요. 좀 더 미진하신 부분이나 좀 우리 또 개인적으로 제가 상담이 좀 이야기돼 있어서 조금 잠깐 또 얘기 공통적인 좀 더 얘기하고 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 목동 우리 또 대한민국 그 학군의 넘버 2라고 할 수 있는 지역에 와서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누는데 또 다음 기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